안녕하세요. 스캠저격꾼입니다. 먼저 이더리움 시그니처가 사기 및 scam이라고 허위사실을 유포하는 사람에 대해 제보를 받고 명예훼손이라고 고소 및 내용 증명을 준비한다고 공지사항을 게시했습니다. 사기라고 비난한 점 대단히 죄송합니다. 한 번만 용서해 주시길 바랍니다.
라고 할 줄 아셨나요?
이더리움 시그니처가 왜 불법인지 상세히 알려드리려고 영상을 만들었습니다. 첫 번째, 그들은 원화 입금을 받고 있습니다. 애초에 이것부터 불법인 거죠. 대체 왜 불법일까요? 작년에 국내에서 특금법이 시행됐습니다. 특금법 안에는 가상자산을 취급하는 곳, 즉 거래소를 의미하는데요. 거래소는 은행에서 허가해준 실명계좌를 통해 원화를 입금하고 출금받아야 합니다. 작년에 중소형 거래소들이 원화마켓이 모두 중단한 사태가 있죠. 그게 바로 특금법 때문입니다. 그러나 이더리움 시그니처는 어떤가요? 업비트, 빗썸, 코빗, 코인원처럼 신분증을 인증하고 자신만의 계좌를 발급받나요? 아니죠. 일반 쇼핑몰 불법 토토 사이트처럼 법인 통장으로 입금을 유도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 불법 행위를 하고 있다는 거죠. 네이버에서 출금 인증이라면서 출금받은 내역을 누가 올리셨더라고요. 그러나 이들이 도망을 가게 되면 내 돈을 돌려받을 수 있을까요? 과거 사례에선 거의 못 받았습니다. 출금이 된다, 안 된다 내용 말고 제가 제기했던 업비트가 사기라고 규정한 것. 불법적으로 원화 입금을 받고 운영하는 것에 대해 반박을 부탁드립니다. 아, 그리고 불법 행위를 공공의 이익 목적으로 유포하게 되면 명예훼손이 성립 안 되는 건 아시죠? 저는 아무런 사적인 목적 없이 피해자가 발생하지 않았으면 하는 바람에 영상을 만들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